네, 신랑 신부 오늘 거룩한 첫날 밤을 보내게 될 텐데요. 신랑, 오늘이 첫날 밤이다 라고 하시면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외치고 저 끝까지 뛰어갔다 오시고요. 오늘이 첫날 밤이 아니다 하시면 죄송합니다를 외치면서 저 끝까지 뛰어갔다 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신랑 솔직하게 말씀하셔야 돼요. 네, 신랑 준비되셨죠? 자, 신랑 신부 오늘 첫날 밤입니까?
죄송합니다.
<laughs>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돌아오신 신랑분께 신부님께서 뽀뽀 한번 해주세요. 뽀뽀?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이제 신랑 신부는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한 한 걸음을 내딛겠습니다. 각자 다른 삶을 살아온 신랑 신부이지만 이제는 같은 미래를 설계하고 바라보며 함께 걷는 부부가 될 것입니다. 우리 모두 이 순간을 감동적으로 기억하기 위해서 불편하시겠지만 모두 일어나셔서 이 감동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두 일어나셔서 <clears throat> 일어나셔서 예, 감사합니다. 자.